뭐?
태양광 뭐.
체육대회.
태양광이가 뭐가
자, 오늘부터 김장하는 날입니다.
여기 들어오는데?
아, 여기 공교.
아니야, 그거 안 해. 뭐 짓는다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저기는 둘 형제거든요.
아니야, 그거 안 지어. 그거 단양군에서 매입해놔.
잘생겼죠?
잘생겼죠? 저기는 복석이라고,
이상한 놈이라고?
이상한?
이상한 놈은 아니고, 그런 놈이에요.
형이라 불러라.
<laughs> 여기는 저 우리 석사장님이라고.
거기도 그저 그래 그저 그런 년.
근데 신랑은 어디 갔대요? 신랑은 지금 밭에 일하러 갔고요.
<laughs> 그저 그런.
그러면 안 돼요.
여기가 지금 오리지널 우리 저 영월신가 신미경
너무 편파적인데.
어, 오리지널 신가.
여사님이세요.
멘트가 좀 다른데.
자, 이 수준이, 이 집 김장하는 수준이 틀어다니까요.
그러게. 응.
자, 봐보세요. 아유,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뭐 더 아주 알뜰하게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맛있게 먹어주세요.
작년에는 똑같이 했다는 얘기네.
여 더트리홈 사장님은 지금 안에서 설거지하고 있고요. 우리 권씨 남매들 여기 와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몇 남매, 다나 뭐 있나?
지금 원래는 배추가 상태가 다른 농사 짓는 사람도 좀 안 좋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알이 노랗게 아주 이쁘게 들어서, 아, 뭐 이건
알아까지.
배추를 꺼내다가 놀래지 마세요.
배추 기가 막히게,
포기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 배추 있잖아요. 저 석사장님
이런 게 원래 이런 게 훨씬
어?
서방님이
맛있어요.
아유.
농사 지은 거거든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런 게 훨씬 맛있어.
아, 진짜 배추가 노란 게 기가 막히네요.
진짜.
뭐
이거 보세요.
맞아요.
반대로 들으면 돼, 원래는.
아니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진짜 진짜
진짜 기가 막히네.
아니, 지금
원래는.
이야, 노란 게 기가 막혀서 죽도 않고.
방송하는데 자꾸,
죽다 죽다 너 말이야.
<clears throat>
방송하는데 그 잡없는 말.
엊그저께부터 죽였는데 아직까지 안 죽었나 봐요. 아유, 이런 세상에.
저 방송 나오는데 안 되는데.
그 잡없는 말 안 되나?
아, 이거 뭐 방송이라 그냥 찍는 거지.
유튜브에 올라오면은 제 친구가
아니요, 유튜브에 올라가요.
응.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 유튜브에 올라왔다고
응.
<laughs>
연락이 왔다니까요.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안
맞아요.
그래서 나한테,
되는데.
올라가요.
그래서 내 친구들이 저한테
안 돼. 그 유튜브에 올리면은.
저기 서 있는 저 사장님은 선글라스 끼고
응?
응.
폰만 잡고 있는데 저 양반 누구신가 모르겠네. 보니까 생긴 건 잘생겼는데 신가하고 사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예. 저 봐요. 멋있잖아. 예. 예.
공부야.
저기는 화장을 안 해서 그렇지 참 잘하네.
그, 어디 섹시요?
저 색시? 훈기 <laughs> 부동산 색시래요. <laughs> 자,
군기부동산 색시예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예. 저기 지금 마스크 낀 그 사장님은 원장님이신데요.
여기
헤어 디자이너라고 들어보셨나요?
가지고 요거 해가지고 하고 그리고 저
예.
홍보 좀 해주세요.
이걸
안정
풍기에서 하고 있어요.
물을 내놓고 저 새로운 통
원명실
풍기 그
홍보해 주세요.
세 통.
안정이라고 있어요. 안정 원명실 사장님이세요. 네.
참나원. 유튜브에 올라주면 올라. 내가 치아야지.
아우, 오늘 뭐 날씨는 기가 막히게 좋네요.
제작자 저기 있는데
그러면 모자이크 처리 부탁드립니다.
온 산천이 전부 다 뭐 물들어 가지고 어우, 너무 멋있어요. 자, 여기 우리 사장님 나오셨어요. 더트리홈 사장님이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예. 아, 가을이 만연합니다.
4분의 3 했죠, 4분의 3.
아까 4분의 3이라 그랬잖아.
그거는 5분의 2라고 5분의 3이라고 했죠, 5분의 3.
서리가 왔는데도요, 보라색 꽃이 너무 이쁩니다. 어우,
이게
장미꽃이 한 송이가 딱 피었네요.
구봉골에서
야, 이거 참 장난이 아니네.
나온 지가 오래됐거든.
이쁘네.
오래되면 또 살아요.
살아있는 게 맛있어.
지금 요 보이시죠? 저 밑에 보이는 것이 모가예요, 모가.
맺지든 장갑 저 옆에 있는 거 말하는 거야.
우리 총대장 우리 권영석 사장도 왔어요.
내가 이제 뒷모도 하면 되지? 뒷모도.
예.
그치?
예. 이렇게 해서 올해 또 이렇게 김장을 해서 한 대를 잘 이렇게 맛있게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에 뭐 이렇게 사는 사람들 전부 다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두꺼비한테도 보내고 영윤이한테도 보내고. 이건 영철이와 경아네요. 네.
개구리도 살고, 개구리도 살고.
두꺼비라고 모르시죠? 영에 있습니다. 영에. 네, 이렇게 해서 계속 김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테도 보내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두꺼비도 김.